라칸. 쟤네 C로 맞췄네. 닉네임. 혹시, 역시, 즉시, <laughs> 즉시, C, 바. 맛 맛없대요. 고로케 맛.
고로케 맛, 야채 고로케 맛. 이게 맛난다고 이거?
이름만 들어도 좀 이상한데, 조합이?
많이 이상함.
맞아. 맞아, 맞아.
저쪽 강타가 없네요.
응?
어? 그러네? 잘못 들었나 보다.
전판 원딜 했다가 지금 큰일 났네.
하하, 마이.
뭐지? 마이 어딨지?
뭐
아, 참.
정글 그냥 도나?
저희 참 서포터님이 있으십니까?
뭐야, 먹었다.
어머.
뭐지? 뭐야, 이놈.
못 잡을 텐데. <laughs>
나이스!
예.
요거지!
그렇지.
묶였다!
어?
네.
맞췄어요? 아, 이거
네.
왔는데, 있는데요?
고고고고고고.
<laughs>
균형을 맞춘 거예요.
맞아. 오, good!
잡았다.
깔끔하다, 깔끔해.
헉!
너무 좋아요.
영혼 3개.
백무빙 예측.
너무 좋아요.
<laughs> 마이
<laughs>
마이 지금
위쪽으로 했다.
감사합니다.
1레벨로 여기 들어온 것
마이 뭐야?
죽었습니다.
같거든요?
<laughs>
뭐야?
어떡해.
왜 죽었어요?
마이 죽었다.
마이가 죽었다.
안쓰럽다, 저 정도면 진짜.
길가다 마이 주운 썰 푼다.
마음이 너무, 너무 불쌍하게 죽었다.
이 묻은 평타 한 대가 치니 죽음? 아하. Bottom이야.
켈도 죽을 예정.
오케이, 오케이. 헤이, 노스펠.
아우, 또 렉 걸리네.
오, 무빙 할 줄 알아?
와, 데미지 봐.
<laughs>
아,
루덴?
네, 알겠습니다.
루덴.
여기서 2층 이제부터.
땐.
오케이.
1일 올라가요? 모든
<laughs> 딜 봐.
<laughs>
<laughs> 딜 뭐야?
응인데.
이렐리아도 가요.
네, 걔도 죽일 것 같아요. <laughs>
좋아요.
계속 갖고 오네.
애매한데?
일부러 맞아주셈. 일부러 막 이상한 데 던지고, 나 스킬 뺄 거를 알려준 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요!
낚시 걸렸어!
네, 맞았다.
걸렸어, 너희는! 낚시 걸렸어! 아하!
<laughs> 뭔가 G 저거 찍어서
오케이.
나이스.
트리플 킬 각인 줄.
나이스.
마이 정글 맛있다. 꿀맛.
저 mana가 없어서.
이렐도 가요?
<laughs>
과연?
실드야.
안 돼!
오, 뭐야?
오,
저 mana 없어서 도망갈게요.
네.
그만!
한 명쯤 할 수 있다는 팀원이 있죠.
<laughs> 맞아. 이름 진짜.
물, 하, 후, 차, 후.
아이고.
와, 뭔 일이야. 와.
복수를 해주세요, 복수. 붕어빵 그거 아니었어? 아니었구나.
와, 땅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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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요, 건방진 녀석.
나이스!
나이스!
무빙 차단! Yes!
펄썩, 펄썩. 펄썩, 펄썩. 미드 라이너가
예.
오잉?
가이코?
없잖아.
저요?
오잉?
우와, 블루.
오잉?
와. <laughs> 와, 두 개 같이 먹어야지.
아, Q.
아이코라고 하는구나.
맛있다.
왔다, 문도.
야, 블루 정말 맛있겠다.
꿀맛, 꿀맛, 꿀맛.
<laughs>
얼마지?
<laughs>
돌려까본다.
한 대만 때려보자.
우와, 미친, 뭐야.
<laughs> 밤 지나가네.
잘 싸운다, 우리 팀.
오, 나이스.
반전하자, 반전.
어! 야! 런스님!
뒤에.
보호막 혹시 없으셨나요?
네. 네, 없었어요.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안 되나요?
어,
나이스.
오케이.
대박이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상황 파악했다.
님, 내 건데.
너무 잘했다.
이것이 진정한 쓰레쉬지.
죄송합니다.
어디로 갔지?
이렐리아 7kill이었, 아니 5kill이었군요.
생각에 또, 우와!
배만 잘 쳤구나. 밑에서 올라와서.
마이야.
네, 구멍님 채팅창에서 좋아, 오늘은 쓰레쉬 정글이다! 이러면서.
누가 왔어요!
누가 왔어?
어, 까비.
아이고.
매워.
먹었어요!
사망.
어?
아이고, 구멍님 뺏겨가지고.
까비, 까비.
고마워요!
나이스.
와!
오.
네.
케일 온다.
뭐야, 너희. 저리 가.
아니야, 일로와. 아니야, 저리가.
아니야, 저리 가. 너도 저리 가.
밀당, 밀당.
느리군.
우리 방에 가볼까요?
와드도 없었네.
이야.
오!
<laughs>
<laughs> 뭐야.
어, 뭐야?
<laughs> 데미지 무엇.
뭐야?
하나, 둘, 셋!
이게
묶어놓는다.
터치! 아이고, 내가 더 봤네.
은신 끌고 나타날 때가 됐는데.
허허허, 미친 이래. 미쳤어.
네.
이렐리아 10킬.
네, 지켜주겠어요. 적을 죽여서.
어, 이거, 그래?
나 뭔가 좀 느낌이 아래로 된다?
살짝, 살짝,
싸한데. 군대에서 작아요?
여기,
안 돼, 이러 못 이긴다.
핫갈입니까, 다음 때?
네, 다음 주 속갈.
이거 이렐리아.
아이, 까비.
애들 지금 어리버리.
공 빼라!
걔도 지금 어글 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렐 매워! 아니구나, 레파이 매우이구나.
걔 없음, 노공, 얘 죽이네.
아,
이렇게.
아, 이렐이 매운 줄 알았는데.
안 돼, 이래는,
우와.
이래 너무 세다.
풍선! 탔어야 되는데!
와.
Quadra.
펜타는 안돼, 펜타 안돼, 펜타 안돼.
두 명밖에 없나? 뭐지?
네, 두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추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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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노.
이거 가죠?
가요, 가요, 가요. 뒤에, 뒤에 트위치. 이래 잡자.
평타!
잡았다.
화이팅, 화이팅!
오로지 평타뿐.
이거나 먹어라.
나이스.
이거나 먹어라.
G 은신에 있어요. 이 근처 어디.
오케이, 오케이.
끌었다.
어?
나이스.
Wow.
빠생!
Nice, nice.
오.
한 대만 치게 해줘.
저 공격력 300 넘어가거든요, 지금.
피읍 파손.
트위치 한 대만 치게 해줘.
오, 바로 여기 있어.
<laughs> 유튜브 가라, 도망가지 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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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자! 아! 두 방 컷인데. 나이스.
까비.
어휴, 은신 죽었구나.
이렐리아.
저쪽 집 민다, 집. 집.
아, 아, 아,
안 돼.
가요, 금방 가요.
아, nice.
오.
Let's go, 평타.
나이스.
도망가, 어떡하지,
Good, good.
자, 우리 backdoor 잘
도망가요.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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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막아주세요.
되겠죠?
이거,
안
네, 아마도.
마이는 충분히 이길 거예요.
돼. 죽어버려.
마이 12레벨임.
아, 예. 형, E, Q. 아, 나한테 왔다. 안 돼. 아, 너무 앞으로 갔다.
사망.
야.
아, 너무 힘들어. 어떡해요.
<laughs>
괜찮아, 우리 억제기 날렸으니까.
아, 너무 아까워.
럭스 위험한데, 럭스 위험한데, 럭스 위험한데.
아, 위험한데, 위험한데, 위험한데.
마이 너무 밀고 싶다. 어떡하지?
안 위험하다.
이거 힐.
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요, 가요, 가요.
그렇지!
나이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제 무서울 게 없다고.
아.
도망간다. 라칸 노고.
여기 트위치 여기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요.
이래리 죽었으니.
우리 backdoor 한다.
쟤네도 잘 비볐네.
와, 야.
아.
아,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와.
무빙을 안 해?
아, 왜 Q 어디다 쓴 거지, 나 방금?
자식.
힐.
마이 한대?
와, 칼날부리다. 아, 정글 뭐 막았다.
어.
<laughs>
아이!
오, 이게 왜?
오, 1.5빙 게 계산해.
이겼다! <laughs>
<laughs>
나이스!
야!
또 이겼다. 다 이겼다, 저희.
허우적 허우적 됐는데.
와, 우리 다 이겼어요.
이 판도 이기네.
승급했다.
어떻게 하면 지는 거지? 수학 쓰레쉬에도 이기면은.
아.
Mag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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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ic.